안중근 의사는 1909년 10월 26일 중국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향해 세 발을 명중시킨 후에 만세를 불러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안 의사는 뤼순 감옥으로 옮겨져 관동 도독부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았고 1910년 2월 14일 사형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3월 26일 뤼순 감옥에서 사형을 당했습니다. 이때 안중근의 나이는 31살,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 또한 40대였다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는 아들의 사형 선고 소식을 듣고도 짧고 단호한 편지를 남겼습니다.
그날이 오면 실수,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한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빈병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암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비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라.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내려서 옆으로 돌고 뒤로 한 발 물러섰다가 인사 안 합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바꾸세요.
안중근 의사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의 편지. 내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 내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 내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땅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이다. 아마도 이 편지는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 다음 세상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
발 물러섰다가 하나, 둘, 셋 앞으로 나가셔서
안중근 의사가 어머니에게 보낸 유서. 불초한 자식은 감히 한 말씀을 어머님 전에 올리려 합니다. 여기 뭐지? 엎드려 바라옵건대 자식의 막심한 불효와 아침 저녁 문안 인사 못 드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슬과도 같은 허무한 세상에서 감정에 이기지 못하시고 이 불초자를 너무나 생각해 주시니 훗날 영원의 천당에서 만나 배울 것을 바라오며 또 기도하옵니다. 이 현세의 일이야말로 주님의 명령에 달려 있으니 마음을 편안히 하옵기를 천만 번 바라올 뿐입니다. 분도는 장차 신부가 되게 도와주시길 희망하오며 후일 잊지 마시옵고 천주께 바치도록 키워주십시오. 이상이 대요이며 그 밖에도 드릴 말씀은 허다하오나 후일 천당에서 기쁘게 만나 뵈온 뒤 누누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아래 여러분께 문안도 드리지 못하오니 반드시 꼭 주교님을 전심으로 신앙하시어 후일 천당에서 기쁘게 만나 뵈옵겠다고 천전해 주시길 바라옵니다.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일은 정근과 공근에게 들어주시옵고 배려를 거두시고 마음 편안히 지내시옵소서.
하나, 둘, 셋, 넷.
아들 도마 올림.
지금 뒤로 한번 물러서서 인사하고.
좋아요, 그죠? 한 번 더 할까?
아니요. 추워갖고 죽겠어. 아이고, 추워서 죽어 죽어 죽어.
야 눌러줘요.
침대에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예, 예. 요거 좀 눌러줘요.